<laughs> 아림이, 예림이? 예림이랑 별마당에 왔어요. 별마당에는 많은 사람들이 놀고 있어요. 그리고 저 높은 곳에부터 낮은 곳에 이르기까지 공부하는 사람들이 보기 좋으라고 책을 진열해 놓았어요. 엄마들은 아기들을 데리고 별마당에 와서 공부하고 있어요. 별마당에는 세계 명작 동화들이 진열되어 있어요. 여기에 나의 책도 진열되어 있으면 참 좋겠지요. 여러분도 책을 써보세요. 책을 쓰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. 한 가지 테마를 잡아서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을 동원하고 각종 책들을 읽어본 다음에 내 지식과 다른 사람의 지식을 종합해서 많은 사람이 더 좋은 정보를 얻을 수 있도록 책에 기록하는 거예요. 아무리 인터넷 세상이라고 하지만 엄마들은 아직 책을 더 좋아한답니다. 그리고 인터넷으로 얻는 지식보다는 책으로 얻는 지식이 훨씬 마음에 잘 새겨진답니다. 별마당과 같은 많은 책들이 진열되어 있는 그런 공간이 많아질수록 대한민국의 미래는 더 밝을 거예요.
이 별마당에 나의 책과 그대의 책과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함께 그린 그림을 종합하여 만든 책이 진열될 수 있도록 한 권씩 들고 와서 진열해 보세요. 아직 빈 공간이 많이 있네요. 여기는 안성시 공도읍에 있는 스타필드 별마당입니다. <laughs> 우주복을 입은 우리 예림, 예림, 예림. <laughs> 비닐 때문에 잘 안 보이는 우리.